예슈아 하마시아, 우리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지금 이 시간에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또 우리 예수님은 속히 오십니다. 오늘은 히브리 관점에서 본 종말론에 관한 강의 다섯 번째로 영원한 야곱의 집의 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공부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1장 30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얻었느니라. 보라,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슈아라 하라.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지난 시간에는 우리 예슈아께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회복하시고 일으키시기 위하여 오시는 재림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에는 우리 예슈아께서 초림하시기 전에 육신으로 오시는 그 소식을 알리는 가브리엘 천사의 메시지를 통하여, 그 예언을 통하여 마리아가 받은 놀라운 재림의 예수님의 말씀을 히브리 관점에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누가복음 1장 32절과 33절을 보니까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한 내용입니다. 무너진 다윗의 장막을 다시 일으키십니다. 그런데 왕노릇을 하시는데 그 왕노릇하게 될 나라의 이름이 야곱의 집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거기에서 그 나라가 무궁하고 영원히 영원히 그 나라를 다스리신다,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이는 야곱의 집이 실제적으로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던 그 히브리 뿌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출애굽기 19장 3절에 보면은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가라사대 너는 이같이 야곱 족속에게 이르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었습니다. 토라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여러 가지 신학적인 견해 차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언약을 직접 맺은 이 중요한 언약의 집에 대하여 아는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히브리 뿌리의 취약점인 이 부분 중에 특별히 우리 예수님께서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 하실 그 야곱의 집과 우리와 그 연결시키는 히브리 뿌리를 통한 이 바탕을 오늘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것도 종말론의 입각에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슈아께서 영원히 왕노릇 하실 야곱의 집을 우리가 공부하기 위하여 과거에 실제적으로 있었던 야곱의 집과 이제 우리 주님께서 구속하셔서 왕노릇 하시게 될 구속받은 야곱의 집, 이 둘 관계, 상관관계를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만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야기하여 예슈아를 메시아로 믿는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과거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애굽에서 해방받았다는 사실을 자신이 보고 그것을 믿어야만 합니다. 또 애굽에서 실제적으로 해방받은 야곱의 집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중다한 잡족들이 같이 따라온 사실을 기억을 해야만 됩니다. 또 실제적인 유대인들이나 잡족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애굽에서 구원을 받았지만 그러나 모세를 통하여 양을 잡아 그 양의 피를 문 좌우 설주와 문 인방에 바른 사람들만, 다시 말하면 믿음으로 행사한 사람들만 빠져나온 사실을 우리가 구별할 줄 알아야만 됩니다. 또 실제적 아브라함의 후손들과 잡족들에게 차별을 두지 아니하시고 시내산에서 토라 말씀을 동일하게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만 됩니다. 또 실제적인 야곱의 집은 북왕국 이스라엘이죠. 남왕국 유다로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갈라집니다. 또 실제적인 야곱의 집은 감람나무와 같습니다. 북왕국은 이스라엘, 또 요셉의 집, 그 다음에 사마리아, 또 에브라임 이렇게 불리워집니다. 그러나 남왕국은 오늘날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북왕국은 앗수르에 세 번에 걸쳐 잡혀갔고 남왕국은 바벨론에 잡혀갔습니다. 예슈아께서는 이렇게 분열된 이스라엘과 유다를 완전히 회복시키고 다시 모아서 구속된 야곱의 집을 영원히 왕노릇 하시면서 다스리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구속된 야곱의 집은 감람나무와 같습니다.
구속된 야곱의 집은 구속된 유대인과 구속된 크리스찬들로 구성이 됩니다. 이와 같이 이 토라의 말씀이 너무나도 이 야곱의 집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 때 주님 오시기 전에 먼저 엘리야를 보내셔서 회복의 사역을 일으키십니다. 우리가 야곱의 집에 대해서 다시 말하면 영원히 왕노릇 하실 예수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께서는 종말론을 나중에 얘기하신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주셨고 옛적 일을 기억하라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만 됩니다. 우리가 지금 히브리 관점에서 종말론을 공부합니다. 그런데 이 종말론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반석이 되는 토라의 바탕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을 알아야만 됩니다. 우리가 그것을 모르게 되면은 맨 마지막에 있는 요한계시록의 해석이 단추가 서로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6장 9절 이하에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며 아직 이루지 아니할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모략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느니라. 내가 동방에서 독수리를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모략을 이룰 사람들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정녕 이룰 것이요 경영하였은즉 정녕 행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시고 사람들을 불러서 그것을 반드시 행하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말라기서 4장 4절과 5절을 보면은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한 법 곧 율례와 법들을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 이 말씀은 교회가 꼭 기억을 해야 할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바탕을 두고 누가복음 1장 32절에 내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슈아라 하라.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과 구약이 갈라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의 책입니다. 예슈아는 처음부터 계셨고 처음부터 창조하셨고 처음부터 말씀을 주셨고 처음부터 종말을 고하셨고 처음부터 이것을 내가 이루리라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야곱의 집이 시내산에서 서서 그 약속을 직접 받은 문자적으로 실제적인 야곱의 집입니다. 출애굽기 19장 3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가라사대 너는 이같이 야곱 족속에게 이르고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라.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이 오리지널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는데 이 야곱의 집이 정체가 누군가? 지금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았는데 우리하고는 무슨 관계가 있는가? 이것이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그래서 예슈아를 메시아로 받아들인 모든 사람들은 우리가 이 성경적인 메시아의 가족들의 이름을